Part 5에서 매달 반드시 출제가 되는 품사 자리 문제였습니다. RC는 시간관리 싸움이기 때문에 이런 유형의 문제를 푸실 때는 빈칸 바로 앞뒤를 통해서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풀어주셔야 되는데요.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문제를 풀기 전에 보기를 눈으로만 한번 훑으실 건데, 보기를 눈으로 보실 때는 하나하나 꼼꼼하게 보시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1, 2초 이내에 보기의 생김새를 보시는 거예요. 보기가 비슷하게 생겼는지 아니면 완전히 다른 생김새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건데요. 이 문제처럼 보기가 굉장히 비슷하게 생긴 문제의 유형은 문법 문제로서 빈칸 바로 앞부터 보시면 되시고요. 빈칸 앞에 many라는 수를 지칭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Many는 많은이라는 뜻으로 복수를 의미하는 바 빈칸은 그에 맞는 복수 명사를 정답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보기 A번하고 B번은 동사, 보기 C번하고 D번은 명사입니다. 복수 명사는 뒤에 S가 붙어야 되죠. D번은 명사의 원형으로 정답이 될 수 없었습니다. 정답은 C번이었고요. 문법의 기초가 부족한 우리 입문반 학생분들은 수업 시간에 보기에 품사를 구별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토익 시험에 나오는 모든 문법을 수업 시간에 전부 다 배우게 되실 거고, 이미 이런 문제를 많이 접해본 중급반 혹은 실전반 학생분들은 수업 시간에 다양한 변형 문제를 포함해서 매시간 Part 6와 Part 7 그리고 어휘 문제까지 다양한 유형을 다루시게 되실 겁니다. Part 5를 빨리 풀어야 여러분 독해 문제를 풀 때 물이라도 한 잔 마실 수 있는 시간이 있겠죠. 절대 토익과 함께 다양한 꿀팁 앞으로도 많이 배워보실게요. 그럼 안녕!